요즘처럼 날씨가 푹푹 찌는 날에는 에어컨이나 선풍기 없이는 하루를 보내기가 참 힘듭니다. 이렇게 전기를 많이 쓰게 되는 시기에 맞춰 정부에서 새로운 전기요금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라는 것인데요. 빠르면 올해 삼 분기부터 시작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름이 조금 낯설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제 우리가 사는 지역마다 전기요금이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서울에 살든 지방에 살든 모두가 똑같은 전기요금을 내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지역별로 요금의 차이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왜 갑자기 지역마다 전기요금을 다르게 받으려는 걸까요? 그리고 이 제도가 시행되면 우리 집 전기요금은 과연 오를까요? 아니면 내릴까요? 걱정되는 마음도 드실 텐데요. 심지어 벌써부터 서울 전기요금이 세 배나 오를 것이다와 같은 불안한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로운 제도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가 무엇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전기를 많이 만들어내는 지역은 요금을 깎아주고 전기를 주로 쓰기만 하는 지역은 요금을 조금 더 내게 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나라의 발전소 대부분은 어디에 있을까요? 맞습니다. 주로 지방, 그 중에서도 해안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석탄을 떼는 화력발전소는 서해안 쪽에, 원자력 발전소는 동해안 쪽에 모여 있죠. 여기서 만들어진 전기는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송전선을 타고 우리가 사는 도시, 특히 수도권까지 오게 됩니다. 즉, 전기를 생산하는 곳과 소비하는 곳이 멀리 떨어져 있는 셈입니다. 전기를 멀리까지 보내려면 그만큼 비용이 더 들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전기를 얼마나 스스로 만들어서 쓰는지를 나타내는 전력 자급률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 수치가 백 퍼센트가 넘으면 우리 지역에서 쓰고 남는 전기를 다른 지역에 보내준다는 뜻이고, 백 퍼센트보다 낮으면 다른 지역에서 전기를 끌어다 쓴다는 의미입니다. 자료를 보면 서울, 대구, 광주, 대전 같은 대도시들은 전력 자급률이 매우 낮습니다. 스스로는 전기를 거의 생산하지 않고 대부분 다른 지역에서 공급받아 사용하는 것이죠. 반면에 발전소가 많이 있는 충남, 경북, 전남, 인천, 부산 같은 지역들은 전력 자급률이 백 퍼센트를 훌쩍 넘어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곳도 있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전기는 우리가 다 만드는데 왜 멀리 사는 사람들과 똑같은 요금을 내야 하는지 억울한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정부가 이 제도를 추진하는 가장 큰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기를 생산하는 지역 주민들은 발전소 때문에 여러 환경적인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전기요금을 할인해 줌으로써 일종의 보상을 해주고 동시에 전기를 멀리서 끌어다 쓰는 지역은 송전 비용 등을 요금에 반영해 조금 더 내게 함으로써 형평성을 맞추겠다는 취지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걱정되는 부분, 바로 전기요금이 얼마나 오르고 내릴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서울 전기요금이 세 배 오른다는 소문은 사실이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지역에 따라 전기요금이 일 킬로와트 씨케이더블유에이치당 약 십 원에서 이십 원 정도 오르거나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퍼센트로 따져보면 현재 내는 요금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 오르거나 내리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것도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요금이 몇 배씩 폭등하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정에서 쓰는 전기요금의 변동폭은 아주 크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정부는 이 제도를 통해 또 다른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역 분산 효과입니다. 수도권의 전기요금이 비싸지면 전기를 많이 쓰는 큰 공장이나 데이터 센터 같은 기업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무래도 전기요금이 더 저렴한 지방으로 공장을 옮기는 것을 고려하게 될 겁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이 제도가 시행될 경우 수도권에 있는 기업들은 연간 수백억 원에서 많게는 수천억 원의 전기요금을 추가로 부담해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 금액이라면 기업들이 지방으로 이전할 충분한 이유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수도권의 인구와 기업 집중을 완화하고 지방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제도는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외 여러 나라에서는 이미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웨덴은 전기를 많이 생산하는 북부 지역에 요금을 싸게 해주었더니 그곳으로 기업들이 몰려들어 산업이 발전하는 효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일본이나 호주 같은 나라들도 지역별로 전기요금을 다르게 매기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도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의 처음 계획안에 따르면 수도권이라는 이유만으로 인천 지역이 불리해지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인천은 전기를 아주 많이 생산하는 도시인데도 수도권에 포함되어 요금이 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도 이러한 문제점을 잘 알고 있으며 억울한 지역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 의견을 들으며 신중하게 제도를 다듬고 있다고 하니 앞으로의 과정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는 전기를 만드는 곳과 쓰는 곳의 요금을 다르게 해서 형평성을 맞추고 기업의 지방 이전을 유도해 국가 전체의 균형 발전을 이루려는 정책입니다. 우리 집 전기요금에 변화가 생기겠지만 그 폭이 예상처럼 아주 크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앞으로 우리 사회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차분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